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사무엘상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구약성경 사백팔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어, 하나님이 주시는 제 절대 기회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기회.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생기고 어려움도 생기고 또 굉장한 이제 위기 가운데 봉착할 때가 많죠. 모든 불신자에게 오는 어려움은, 모든 불신자에게 오는 어려움은 어떤 하나님의 절대 기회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어, 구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기회입니다. 어, 혹시 여러분 가족 중에, 직장 동료 중에, 또 만나는 사람들 중에, 친구 중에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들이 많이 있을 건데, 이분들이 어려움이 오고 고통이 오고 삶의 위기가 왔을 때는 안타깝고 마음이 우리가 아프지만 영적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보면 드디어 이분이 복음받을 기회가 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어, 얼마 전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가요? 음, 한 여자분이 지금 연결이 됐는데 사십 대 어, 중반이에요. 근데 일 년 전에 남편하고 부부싸움을 심하게 했는데 남편이 술을 먹고 나가서 그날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겁니다. 무슨 이런 일이 있겠어요. 이미 자녀는 여덟 살 아들, 일곱 살 딸 두 자녀가 있는데 남편이 부부싸움하고 나가서 술이 취해 교통사고로 죽어버리니 보상도 제대로 못 받고 정신적인 충격에 이 여자분은 공황장애가 오고 정신 문제가 이제 안 그래도 있었는데 더 심하게 와버린 거예요. 어, 뭐 경제적인 어려움에다가 근데 애들마저 불안장애, 우울증에 에이디에이치디에 보니까 선택적 함묵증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집에서는 말을 하는데 예를 들면 학교를 간다든지 어디를 가면 거기서는 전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선택적 함묵증이라는 진단을 받고 아이인데도 우울증에 무슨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아이들이 너무 힘든 상황. 이분이 너무 경제적으로 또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드니까 한 한 달 전에 이제 친구 집에 갔다가 친구 어머니에게 복음을 듣고 제가 있는 지역에 사시는 분이라 연결이 됐는데 제가 정확한 복음을 전해드리고 지금 마침 그 이분이 사는 아파트에 우리 집사님이 같은 아파트에 살고 그 아파트 복음화를 위해 늘 기도하던 분이라 예수님 영접하고는 두 분이 막 형제처럼 가족처럼 끌어안고 너무 힘을 얻고 좋아하셨어요. 근데 그 자녀들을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얼마나 사단이 진짜 방해를 하는지 이런 일 생기고 저런 일 생기고 <clears throat> 드디어 어제 우리 교회 어, 아이들 담당하는 이제 목사님께 부탁을 드려서 갔는데 교사 한 명하고 목사님 갔는데 어, 이 아이들이 그렇게 집중도 에이디에이치디니까요. 집중도 못하고 산만하고 말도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말 안 한대요. 의사를 육 개월 동안 계속 만났는데 육 개월 동안 딱 한 번 네 라고 한 번 했던 아이인데 복음을 너무 잘 듣고 집중을 너무 잘하고 대답도 잘하고 예수님 영접하는 기도도 따라하고 옆에서 엄마가 보고 놀래가지고 우리 집사님 손을 덥석 잡더니 이런 아이들이 아닌데 너무 신기하고 놀랍다고 그랬죠. 진짜 이게 영적인 배경이 맞고 영적인 문제가 맞았다고 자기가 고백을 하면서 어, 너무 감사하고 당장 이번 주 이 아이들 다 데리고 교회 가시겠다고.
어, 너무너무 기뻐했다는 소식을 어제 들었습니다. 근데 참 사단이 정확하죠. 딱 아이들 만나기로 한 그날 어머니가 전화 왔대요. 나 갑자기 절에 가야 되니까 빨리 나한테 와서 나를 절에 데려달라. 이 주 동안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었거든요. 계속 만나, 아, 이게 진짜 사단이 방해하는 게 맞구나. 그걸 이분이 또 느꼈더라고요. 이제는 속지 않고 진짜 나와 우리 가정, 이분이 알고 보니까 어머니도 무당, 할머니도 무당, 돌아가신 남편도 부모님이 무당, 형제 중에도 무당이 있고, 자기 말로 이혼하고 암으로 일찍 돌아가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고, 이 가문의 영적 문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되면 안 되는데 라는 마음 때문에 복음을 받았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제 복음을 받고, 어, 이 아이들이 너무 기뻐하고, 어, 매일 예배할 수 있는 그 영상도 주니까 엄마가 아이들하고 매일 예배하겠다 하고 당장 이번 주도 교회 오겠다 하니, 참 어려움이 오고 위기가 온 가정이지만 그게 하나님이 주신 절대 기회가 된 거 아닙니까? 그 문제 때문에 이 가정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온 가정이 복음 속으로 들어오는 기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에게 오는 어려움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진정한 나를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절호의 기회. 지난번에도 한 말씀드린 것 같아요. 대구에 어머니 계시고 부산에 공무원으로 와 있는 딸이 어머니가 이십 년 우울증에 뭐 허리 디스크에 날마다 죽고 싶다고 전화를 하고 실제로 시도도 하고 그 공무원 하다가 급하게 또 막 올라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 몇십 년 너무 지쳐있는 그 가정이 어느 날 복음을 받고 지금 어 예배, 말씀 이렇게, 이렇게 들으면서 영적으로 그저께도 문자 왔는데 옛날 같으면 정말 불안하고 힘들었을 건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돼서 마음에 참 하나님이 마음에 안정감을 주시고 너무 감사한 그런 포럼이 왔어요. 예, 그저께 수요 예배도 어, 유튜브로 참여하고. 근데 그 어머니도 이제 복음을 받게 되고 어, 여군인데 중국에 어, 군대에서 보내주는 유학생으로 중국에 가 있던 이 언니가 지지난주에는 와가지고 언니도 복음을 받고 그야말로 그 어려움 때문에 온 가정이 복음 속으로 들어.
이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현장은 어떻습니까? 혹시 하나님 만나지 못한 상태에서 어려움이 오고 고통이 와 있다면 하나님 만날 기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기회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우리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으면 복음도 전해줄 수 있고 사람을 연결할 수도 있고 이 모임에 초대할 수도 있고 자료를 보내줄 수도 있고 얼마든지 우리가 마음만 있으면 방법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불신자 말고 신자에게 오는 어려움, 신자에게 오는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절대 기회는 들어있습니다. 아, 왜 구원받았는데 어려움이 올까요? 왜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려움이 올까요? 그 속에 하나님의 절대 기회가 들어있습니다. 무슨 기회 말입니까? 불신자로 태어나서 불신자로 살다가 불신자 노래 부르고 불신자 문화 속에서 살아오다 보니까 하나님 없는 지식, 하나님 없는 사상, 하나님 없는 문화, 하나님 없는 체질로 꽉 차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확실하지만 어려움을 허락하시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많은 잘못된 오래된 잘못된 뿌리, 각인, 체질들을 뽑아내기 위한 어려움입니다. 뭐 어려움이 오니까 막 드러나잖아요. 막 두렵고 불안하고 사람 찾아다녀야 되나? 내가 머리 써야 되나? 하나님 모를 때 내 안에 형성된 잘못된 뿌리, 각인, 체질이 막 드러나는데 그 속에 어떤 하나님의 기회가 들어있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말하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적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절호의 기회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위기가 와도 절대 흔들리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맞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게 맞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맞다면 우리에게 와 있는 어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절대 기회다. 절대 기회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몸부림치거나 머리 쓰지 마시고 하나님 바라보는 게 아니고 완전히 하나님 바라보시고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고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버지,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요 나의 주, 부활하셔서 지금 생명의 성령으로 능력의 성령으로 지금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이 나의 성령님이요 지금 나와 함께 이십사 시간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면서 아침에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십니까? 눈 뜨자마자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사 오늘도 가는 모든 현장과 일, 만남 속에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생명의 역사, 제자의 역사, 빛의 경제, 세계복음화하는 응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그 힘을 가지고 하루를 살고 그 힘을 가지고 하루를 마무리하니 날마다 이 삼구삼의 축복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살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영적 시스템, 그게 우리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는 방법입니다. 모든 광야가 축제로 바뀌는 방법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구체적인 방법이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이 충만함을 누리면 주일날 받은 성령 충만을 매일매일 정시기도로 지속할 수 있습니다. 정시기도. 월요일도 성령 충만, 화요일도 성령 충만, 수요일도 성령 충만. 아이고, 뭐 목사님인가 그런가, 저는 정말 연약한 사람이고 부족한 사람이고 무능한 사람인데요. 계속 복음 듣고 주일날 성령 충만의 그 부으심을 받고 월화, 오늘도 제가 새벽기도 인도했습니다만 매일 새벽에 밤에 또 말씀 듣기, 말씀 듣고 자기 전에 기도, 이 주일 예배와 정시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을 지속하는 시스템이 제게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이 계속 문을 여시는 거예요. 오늘도 조금 있다가 이제 어, 금요일 한 시 삼십 분, 이제 오늘부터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삼 개월간 미얀마에 있는 어, 목사님, 신학생, 렘넌트 지도자들 대상으로 줌으로 삼 개월간 또 전도훈련을 시작합니다. 어제도 중국에 구십 명 넘는 목사님, 신학생들을 훈련하고 지난주까지 또 스리랑카 인도하고 지금 또 미국에도 메시지를 녹화해서 보내야 되고 일본에도 보내야 되고 일본은 또 줌으로 만나고 또 오월 달에는 우크라이나도 해야 되고, 아니, 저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사실은 못 가서 그렇지 멕시코에서도 오라고 연락이 왔고 스페인에서도 오라고 연락이 왔고 시간이 부족할 만큼 세계복음화의 문을 열어주시는데 사실 저는 너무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 문을 계속 열어주신, 뭐 할 이야기가 없어요. 한 게 없으니까. 날마다 복음 누리면서 주일 예배와 정시기도로 집중하면서 달려왔는데 하나님이 계속 문을 열어주십니다. 자, 마지막 결론적으로 신자에게 오는 어려움은 영적 시스템을 만들 기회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제도 만나고 왔는데 어떤 병원에 우리 의사 한 분하고 지금 삼 개월째 매일 만나거든요. 이 의사분이 모든 부분에 개인, 건강, 아, 건강이 아니지, 경제, 가정 다 문제가 왔는데 지금 삼 개월간 만나면서 영적 시스템이 만들어져 가지고 신기하죠. 하나님 바라보고 영적 시스템을 회복했는데 문제도 하나님이 다 정리해 주시고 이제는 전도자의 삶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제 어려움 정도가 아니고 위기가 온다면, 위기가 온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하나님 자녀에게 위기가 옵니까? 아닙니다. 마지막 참된 사명을 회복할 하나님의 절대 기회다. 참된 사명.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인생은, 우리의 업은, 우리의 모든 삶은, 내 모든 삶의 스케줄은 복음이 증거되는 것 속에 있습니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라고. 나를 통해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내 삶을 통해, 내 업을 통해, 내 남은 인생을 통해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축복이 있겠습니다. 여러분을 통해 복음이 증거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문에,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이 하는 일에, 모든 만남에 여러분을 통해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생명의 빛이 비추어지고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살아나고 후대가 살아나고 현장이 살아나고 여러분 때문에도 전 세계가 살아나는 그 응답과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움 속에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진정한 나를 찾게 하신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도 찾아오는 어려움, 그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절대 기회가 들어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을 날마다 이십사 누리는 주일 예배와 정시기도로 성령 충만을 지속하는 영적 시스템을 만드는 축복을 찾아 누리게 하옵시고, 이제 모든 상황 속에서 위기가 오고 핍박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된 사명을 회복하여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일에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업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분들을 통해 교회, 현장, 후대, 전 세계가 살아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